자, 이 등하고 먹는 맛이 어떻습니까?
안녕하세요, 김농부입니다. 오래간만에 막내랑 서울 나들이를 갔습니다. 한국 쓰리엠에서 영상 공모전을 했는데 수상을 하게 되어서 서울로 가게 됐어요. 지금 삼 년째 유튜브를 하고 있고 그동안 이런저런 영상 공모전에 참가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이 공모전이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다지? 요거트 맛이 제일 맛있다 그러네.
요즘 정말 많은 영상 공모전들이 있습니다. 대기업과 브랜드들은 말할 것도 없고 지방자치단체와 관공서에서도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영상 공모전을 열고 있죠. 그만큼 기회는 많아졌고 공모전을 통해서 나의 영상 생활에 변화를 줄 수 있는 계기도 다양해졌습니다.
어디 가시? 뭐야, 기차 들어와 있어 벌써?
영상을 시작하면서 재미도 있었지만 늘 답답한 점이 많았어요. 제대로 하고 있나? 왜 이렇게 성장하지 않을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나? 이런 잡다한 생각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아, 칠 에이.
영상 제작에는 끊임없는 배움, 연습이 필요하다는 걸 시간이 흐를수록 더 강하게 느끼는 것 같았어요. 이런 고민은 물론 저 혼자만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저기요, 제가 창가인데요.
한 걸음 더 도약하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이 들 때 공모전에 참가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공모전 참가가 여러분의 영상 생활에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공모전은 제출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영상들을 촬영하고 쌓아두지만 결국 편집과 발행을 하지 못하고 묵혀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이름이 적혀있어.
아, 아빠가 저
나 자신 외에는 아무도 그것을 강제해주지 않기 때문이죠.
표가 참 허접하게 생겼네요.
하지만 공모전은 정해진 제출 기한이 있기 때문에 무슨 수를 쓰던 결국 발행까지 완료하게 됩니다.
어디 칠 비라고 적혀있어. 얼마나 빠를까?
공모전 참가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말이죠.
비 맞고 있으면은 귀가 멍해지는 걸 견딜 수 있지 않을까?
설사 완성도가 떨어지고 백 퍼센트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말이에요. 이런 경험은 유튜버로서 컨텐츠를 제작하는 긴장감을 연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니, 지금은 너무 빠르지 않, 너무, 너무, 지금은 너무 빠르지 않은 것
다음으로 공모전은 주제가 다양합니다. 물론 평소 내가 해오던 주제와 맞아떨어지는 공모전에 참가하면 제일 좋겠지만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주제란 거의 드물어요. 특히 기업이나 브랜드의 공모전은 대부분 상품이나 서비스의 홍보와 관련되어 있어서 더 그래요. 내 성향과 다른 주제에 도전하는 것은 다양한 기획, 촬영, 편집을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내 영상이 너무 비슷하고 변화가 없다고 느껴질 때 색다른 주제의 공모전에 참가해보면 아주 좋은 변화의 계기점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모전은 상금이 있습니다. 저도 이번 쓰리엠 공모전에서 이 등으로 삼백만 원의 상금을 받았습니다. 일 등은 오백만 원이었어요. 저도 몇 차례 공모전에서 작게는 몇십만 원, 많게는 몇백만 원의 상금을 받았는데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동시에 돈을 벌 수 있다는 점은 정말 매력적인 일이 아닐까요? 상금을 받기 위해서라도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하고 그 과정에 나의 실력은 더 좋아질 수 있을 테니까 말이죠. 마지막으로 공모전은 커리어를 쌓기에 매우 좋아요. 우리가 영상을 전업으로 하는 사람도 있고 저처럼 취미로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도 취미로 시작했지만 어쨌든 영상과 관련된 일로 돈도 벌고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럴 때 나의 영상과 관련된 경력은 아주 좋은 나의 홍보 포인트가 됩니다. 아주 작은 공모전이라도 아주 작은 상을 받았더라도 영상과 관련된 경력이 하나도 없던 저로서는 매우 크고 소중한 커리어가 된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공모전에 참여하는 게 좋을까요? 영상 제작이 처음이시거나 아직 초보이신 분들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우선 우승 상금이 작은 공모전을 노려보세요. 우승 상금이 큰 공모전은 참가한 영상 퀄리티가 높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반대로 우승 상금이 작은 공모전은 참여하는 사람도 적고 참가작들의 수준도 높지는 않겠죠. 이렇게 작은 공모전에서 시작하면 요령을 배울 수도 있고 자신감을 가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서 하는 공모전에 한번 참가해보세요.
서울에 비 많이 오고 그래서 그런 건가?
거의 대부분이 관광 영상 공모일 텐데요. 요즘은 작은 시, 군에서 수많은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물론 거의 대부분 공모전의 참가 대상이 전 국민을 범위로 하고 있지만 실제로 아주 멀리 떨어진 곳의 영상을 제작하는 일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당연히 해당 지자체 인근 참가자들이 주가 될 테니 그만큼 참여 인원의 범위는 좁아지겠죠.
네, 어, 안녕하세요. 콩세알티비라고 하는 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어, 경북 의성에서 마늘 농사를 짓고 있는 농부고요. 농부의 시각에서 뭔가 이걸 이제 키우고 좀 보듬어주는 그런 역할의 마스크로 좀 바꾸어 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참가 대상이 제한된 공모전이 있습니다. 특정 직업군, 나이, 특정한 경험 등으로 참여할 수 있는 범위가 좁은데 내가 거기에 속한다고 하면 주저함 없이 참여해보세요.
네, 너무 예쁘던데요.
오늘은 나의 영상 생활에 긴장감과 변화를 줄 수 있는 공모전 참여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에이, 떨어지면 어떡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대부분의 심사위원들은 여러분들의 채널을 한 번씩 둘러보고 가끔 구독도 해준다는 사실.
자, 이 등하고 먹는 맛이 어떻습니까? 쓰리엠으로부터 받은 많은 선물들.
아, 필름이야.